현재 암호화폐 이용률이 인도가 일 위라고 합니다. 그만큼 암호화폐 시장 하면 인도가 정말 중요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일경 단위로 움직이는 블랙록도 십사억 인도 시장을 타겟팅하기 위해서 인도 최고 갑부와 손잡고 디지털 자산운용사 지오 블랙록을 설립했습니다. 여기서 인도 시장을 타겟팅하면서 사업성을 활발히 하고 있는 알트코인이 있습니다. 그 알트코인이 과연 뭘까요? 네, 바로 알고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이프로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알고랜드 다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소통방에서 알고랜드 때문에 정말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영상 속에서 알고랜드 정말 좋은 코인이고 희망이 있는 코인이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기 위해서 준비해봤습니다. 우선 차트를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야, 마이너스 구십구 퍼센트까지 갔어요. 그래서 얼마나 힘든 분들이 정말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하지만 지금 좀 긍정적으로 보는 부분이 여기 보이지도 않아요. 그래서 확대해서 보면은 지금 현재 월봉 기준으로 양봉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거래량도 상당히 많이 터졌죠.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잘만 준비하면은 여기서 turn up 하는 순간에 수익을 챙기기 아주 좋은 구간이에요. 그래가지고 지금 구간에 물리신 분들도 물타기로 진행을 하시던가, 아니면 추가 매수 여력이 없으면 소통방 오셔가지고 저와 함께 트레이딩으로 평단가를 낮추는 작업도 있습니다. 그럼 빠르게 탈출할 수 있으니까 꼭 소통방 오셔서 저한테 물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세한 차트 분석 내용은 제가 영상 마지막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알고랜드가 이렇게 가격적으로 좀 형편이 없는 이유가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이 알고랜드 파운데이션의 씨이오 이 여성분이 아, 한 인터뷰에서 한 말이 있는데, 어떤 기자가 물어봤습니다. 알고랜드 가격이 떨어지는데 이거 괜찮냐 하니까 이분이 하는 말이, 알고랜드 재단은 알고랜드 가격 방어를 하지 않는다. 자기는 자체 마켓 메이커가 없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뭐에 집중하냐면 아무래도 기술력과 사업성에 이제 집중을 하면서 알고랜드의 그 큰 비전을 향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고 한 인터뷰를 통해서 말했어요. 그래가지고 좀 길게 보시면은 좋은 일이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기술력도 상당히 좋고 사업성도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그거를 예시로 들어주면은 현재 블랙록이 인도 시장을 지금 타겟팅을 하고 있죠. 이 알고랜드도 최근에 온램프닷머니에 투자를 하면서 인도 시장 진출 일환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알고랜드 벤처스가 글로벌 웹 삼 점 영 생태계를 지원하기 위해 인도 기반 법정화폐 암호화폐 온램프 솔루션 온램프닷머니에 전략적 투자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만큼 알고랜드는 인도 씨비디씨랑도 연관성이 깊은 그런 알트코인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알고랜드가 투자하고 파트너십을 맺은 온램프닷머니는 최근에 베트남, 아랍에미리트, 터키, 멕시코 등 글로벌 시장으로 서비스를 확장 중입니다. 거래량과 사용자 참여도도 월 평균 백에서 이 퍼센트 꾸준히 성장 중이기 때문에 알고랜드도 같이 파트너십을 맺었기 때문에 가격적으로 좋은 영향이 생길 수 있는 그런 재료들이 많이 나올 것 같고요. 그리고 알고랜드는 이전부터 이번 연도 이월이죠. 이때부터 인도 대학들과 웹 삼 점 영 교육 프로그램 개발 파트너십을 체결하면서 최근 인도 네루공대와 아이에스비라는 그런 대학교에서 웹 삼 점 영 교육 프로그램 공동 개발을 위한 파트너십을 체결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런 공대에서는 알고랜드 기반으로 개발을 진행하고 있어요. 아이티 하면은 어디죠? 네, 바로 인도입니다. 그만큼 인도에서도 폴리곤이 나오고 주요 근본 코인이 많이 나온 것처럼 알고랜드도 기술력이 좋기 때문에 나중에 근본 코인으로 가격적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줄 확률이 매우 높아요. 폴리곤 같은 경우도 예전에 오 원에서 이십 원 할 때 그때 말이 많았죠. 하지만 얼마나 갔죠? 오천 원 갔습니다. 거의 이백 배 정도 올랐어요. 저점 기준. 하지만 알고랜드는 지금 가격 완전 저점이기 때문에 지금 구간부터 잘 준비를 하신다면은 이 인도에서 성장한 폴리곤처럼 알고랜드도 열 배에서 많게는 백 배 갈 수 있는 그런 코인이라고 저는 희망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알고랜드는 인도에 진출하면서 대학교뿐만 아니라 웹쓰리 개발자를 계속 육성하려는 노력을 하고 있는데, 알고랜드는 개발자 육성을 하기 위해 웹투에서 웹쓰리로 전환하는 스타트업을 지원하고 있고 정부와의 협업 등에 집중할 계획을 하고 있고 현재 계획을 진행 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알고랜드는 정말 비전이 좋은 코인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인도 총리도 가상자산 금지보다는 규제에 초점을 맞추자면서 암호화폐에 대해 상당히 친화적인 규제를 펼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알고랜드도 일본 정부와 긴밀히 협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숨은 호재, 숨은 호재를 통해 이 바닥에서 폭등이 올 확률이 높다고 보고 있어요. 아무래도 바닥 구간에서는 세력들이 호재를 숨겨놓습니다. 그리고 가격을 폭등시키면서 숨겨놓은 호재를 내보내는데 지금 구간에서 그래서 잘 준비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알고랜드는 인도뿐만 아니라 중국에서도 국가주도, 비에스엔, 시진핑이 주도하는 프로젝트죠. 여기에서도 같이 파트너십을 맺고 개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중국 시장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전이 상당히 좋다고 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고, 중국뿐만 아니라 현재 씨비디씨를 활성화하고 있는 나라가 있어요. 이 나라는 마셜 제도인데 이 마셜 제도에서는 디지털 화폐를 알고랜드로 쓰고 있습니다. 그만큼 알고랜드의 기술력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옛날 이 문어대가리 게리 겐슬러가 알고랜드는 증권이라고 했는데 <laughs> 사 년 전에는 극찬을 했어요. 그때가 블록체인 관련해서 게리 겐슬러가 엠아이티 공대 교수에 있을 텐데 그때 다른 알트코인 칭찬한 것도 있지만 이 알고랜드를 정말 극찬하고 아주 좋다고 했습니다. 그만큼 알고랜드의 기술력은 상당히 좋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고, 기술력이 좋은 코인들은 보통 가격이 한번 폭등을 하면은 안전하게 오릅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지켜주면서 안전하게 올라갈 수 있는 코인이니까 지금 단단히 붙들어 매시고 여기서 매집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백 번 강조드리고 싶어요. 왜냐면은 폭등을 하게 됐을 때 이 탈 기회를 안 줍니다. 그래서 이 저점 구간에서 탈 수 있을 때 타는 게 정말 좋다고 보고 있고요. 네, 이제 마지막으로 알고랜드 업비트 차트를 보면서 어떻게 매매해야 되는지 간단하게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 차트가 안 보이죠? 근데 여기서 긍정적인 거는 이거예요. 보시면은 이 안 보이는 차트 속에서 횡보하면서 떨어지는 구간 거래량이 압도적으로 많죠. 그리고 이렇게 올라갔을 때 거래량이 없죠. 그럼 이런 매물대는 쉽게 폭등을 시킬 확률이 높아요. 여기서 충분히 많이 매집을 했기 때문인데요. 그래가지고 자세히 들여다 보시면은 아마 제가 알고랜드를 이때 구월 칠일날 처음 찍었죠. 이때도 차트상으로 올라갈 게 보여가지고 여기서 추천을 드렸는데 이때 수익을 냈습니다. 네, 냈고 여기서 이제 매도 사인이 나갔어요. 그리고 쭉 떨어지다가 여기서 다시 매수 신호를 드렸는데 보시면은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는 쉬운 방법이에요. 가격은 내려가지만 모멘텀 지표는 올라가고 있죠. 그리고 손절가 아주 잘 나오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손절가, 이런 코인들은 손절가가 필수입니다. 이 손절가가 설정하는 이 지점에서 상승 divergence 그려졌을 때 이때 진입을 하면은 큰 수익을 챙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소통방 오신 분들은 알고랜드 이때 진입을 해서 약 십삼 퍼센트 수익을 냈고요. 그 중간에 제가 이십 일 정도의 영상을 다시 찍었는데 그때 제가 했던 말이 이 구간을 지켜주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 구간을 지켜주니까 이 구간부터 진입하신 분들은 지금 여기서 육십 일 이평선에서 익절을 했으니까 그래도 한 칠 퍼센트 수익을 냈습니다. 근데 항상 제가 진입할 때 첫 번째로 해드리는 게 이 손절가 설정 부분이에요. 리스크 관리 측면에서. 이 부분은 제가 유튜브에서 다 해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소통방 오시면은 제가 자세히 손절가 설정해 드리고 리스크 관리하면서 알고랜드 트레이딩을 통해서 평단가 낮추는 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소통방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